안녕하세요. 에그타르트입니다. 여러분, 아까 찍었던 게 날라갔어요. 아니, 제가 삭제를 눌러버렸어요.
아, 나 핸드폰 껐다 깜빡하고.
어, 아, 다시 올려.
배터리 깜빡하고 껐어.
아, 제가요, 집, 여기는 제가 집하고,
배터리 뺐어. 이슬입니다!
집하고 이슬입니다. 집하고 여긴 연구소예요. 여기는 온천이랍시고 수영장이 돼버렸네요.
온전이라는 뻥을 치죠.
여기는 저희 집. 이제 여기서 책도 읽고.
뻥 치는 것 같아요. 얘는 책 안 읽을 거면서 책 읽는다고 뻥을 쳐요.
나 집에서 책 되게 많이 읽거든?
나보다 자, 많이 읽는다고?
그리고 여긴, 여기서 에그님과 같이 밥 먹을 거예요.
뻥 치시네.
여기 따뜻해요. 시끄러워요. 여기는 애멍이와 르트가 있어요.
르트. 아오.
이제 여기에 네더폰, 그림용 타블렛, 갤럭시 에이틴, 그냥 폰이 있어요.
<laughs> 자기 핸드폰이래. <laughs>
아, 순간 욕쓸 뻔했어.
징징짝, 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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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짝.
그리고 이건 네더의 별. 아, 좀!
<laughs> 재밌다.
욕 쓰기 전에.
욕심은 내가 혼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화로와 작업대와
화로와 작업대와
효과부여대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마법 부여대였죠, 원래. 효과 부여대로 갑자기 바뀌었죠.
이제 여기서 인챈트 할 거예요. 여기는 수영장이에요. 배 타고 놀 거예요.
아까도 그랬는데
나, 날라가서.
자기 연구소
여기는 연구소. 이제 여기서 에그님과 옵치 한 판, 옵치와 마크를 할 거예요.
옵치 마크
액, 액, 액이다. 이제 여기서 잘 거예요. 밤에만 잘 수 있대요.
왜 그렇게 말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이제 여기엔 먹을 것들이 있고, 어. <clears throat> 여기에는 포션 만드는 중.
점프.
하하.
저의 사랑 연두색이 있네요.
아, 님 자켓 색이니까. 여기는 이상한 약물 넣어두는 곳.
우와, 오 분.
약물 넣어두는 곳.
전 누워서 뒹굴뒹굴이나 해야 될 것 같아요.
옵치. 여기서 옵치 한 판, 옵치.
옵치가 혹시 옵, 어치예요?
고급 시계.
그니까요.
네. 고급 시계예요.
이분이 그
그리고 여, 이제, 이제 이거 영상 마치도록 하고, 집, 집 짓느라 힘들었어요.
너무 짧죠? 제 영상에 놀러오셔서 저희가 놀러온, 놀러와서 찍은 영상들 꼭 봐주세요. 봐주세요.
지금 숙소에서 땀 흘리고 있어요.
근데 너무 더워요.
더워요.
여기 땅바닥이 한 몇 도라 그래야 되죠? 저희가 한 불타오를 것 같은 그런 느낌? <laughs>
불타오르라! 하하, 흑화한다. 아, 아.
아, 여러분, 그러면
아, 저희, 저희 새벽, 새벽 영상에서 보도록 하죠.
안녕!
안녕.
바이!